우울증은 쉬운 질병이 아닙니다. 불쑥 찾아오는 우울감, 파도가 삶을 집어삼키는 듯한 느낌, 일상의 무력감 등으로 우리의 삶을 크게 방해합니다. 그러나 우울증의 근본적인 원리를 이해하면 이를 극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먼저 우울한 느낌은 우리 몸속의 감정 조절에 관여하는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영향을 받습니다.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이 세로토닌이 많으면 힘든 상황에서도 행복할 수 있지만 세로토닌이 적으면 보통의 상황에서도 쉽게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. 병원에서 처방을 받는 항우울제도 뇌의 세로토닌을 일시적으로 증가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런데 뇌에서는 우리 몸의 약 5%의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. 비율적으로 뇌의 세로토닌을 증가시켜주는 항우울제는 그 효과가 미미할 수 있으며 부작용 또한 고려해야 합니다. 그렇다면 나머지 95%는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? 바로 장에서 우리 몸의 약 95%의 세로토닌이 생성되고 분비됩니다. 고로 장의 상태가 곧 세로토닌의 상태와 직결되는 것입니다. 장 건강이 개선된다면 세로토닌 분비가 적절하고 일정해지며 이는 우울증 및 감정 조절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HM은 개인의 변을 분석해 가장 효과가 좋은 바이오틱스를 선별하여 당신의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솔루션입니다. 우리나라의 우울증 인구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. 상담, 운동, 병원 처방 등의 외부적인 방법이 대부분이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구체적이고 근본적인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우울증은 한 가지 원인, 한 가지 처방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총체적으로 접근하는 시각이 필요합니다. 우울증의 원인과 치료법은 다양하지만 장 건강에 관해서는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.